친애하는 무예신문 독자 및 무예 가족 여러분, 대단히 반갑습니다. 먼저 대한민국 곳곳에 무예와 체육의 소식을 전하는 무예신문 창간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또한 무예 체육인들의 권익신장 및 비무예인과의 가교 역할에 앞장서 오신 최종표 발행인님을 비롯한 무예신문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무예신문은 지난 이십 년 동안 무예, 체육인을 위한 언론으로서 자리매김해 오셨습니다. 무예와 관련한 복지, 행정, 정책 등의 소식과 함께 국내의 스포츠에 대한 신속한 정보와 날카로운 분석을 독자들에게 전해왔으며 변화하는 체육 환경에 발맞춰 다양한 콘텐츠를 발굴하는 등 노력을 지속해오고 계십니다. 올해는 스포츠 삼 법 시행과 함께 스포츠가 국민의 기본권으로 명문화되었습니다. 이제 국민 누구나 스포츠 및 신체 활동에서 처벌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스포츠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되었습니다. 아울러 코로나십구 상황이 나아짐에 따라 국민들은 스포츠를 통해서 그동안의 우울감과 무기력함을 이겨내고 있으며, 이와 함께 태권도, 검도, 주짓수, 합기도 등 다양한 무예에 대한 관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은 때에 무예신문이 국민들에게 다양한 스포츠를 알리고 의견 수렴의 장을 마련해 주시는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무예지로서 역할을 도맡아 주시기 바라며, 이를 통해서 더 많은 국민들이 무예를 접하고 즐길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 다시 한번 무예신문의 창간 이십 주년을 온 체육인과 함께 축하드리며 무예신문의 무한한 발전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